과거 속 오늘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의
오늘 N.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이은솔입니다.
아, 은솔 씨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올 한 해가 지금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슬프다.
<laughs> 그러니까요.
벌써요? 시간이 진짜 너무 빨라요.
이렇게 한 살씩 더 먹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내년 또 트렌드를 한번 알아왔는데 2023년에는 digging이라는 이 단어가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벌써요? <laughs>
Digging.
Digging?
네, 말 그대로 좀 깊게 판다라는 뜻인데 이제 한 분야를 깊게 파는 건 또 요즘 추세이기도 하잖아요.
뭐죠? 그렇죠.
앞으로는 일 이외에 또 어떤 취미에 진심으로 그런 다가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날 거다. 지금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진혁 씨는 2023년에는 어떤 거에 좀 과몰입하고 싶으신지.
당연히 역사 아닐까요?
역사요?
그럼요. 전 오늘의 MC니까.
진심이 너무 느껴지네요.
<laughs>
<laughs> 멋진 계획입니다. 이뤄질 수 있길 바라고요. 일단 진혁 씨 취미는 살짝 넣어두고 2023년에 다시 꺼내기로 하고 이번엔 과거 이야기를 digging 함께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그럼 과거 속 오늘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1991년 11월 28일 우리나라 지도가 바뀌는 대형 간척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전라북도 군산과 김제, 부안 앞바다를 연결하는 33.9km의 방조제를 쌓아 간척지와 호수를 만드는 사업, 새만금 간척 사업인데요. 당시 새만금이라는 이름에는 전국 최대의 곡창지대인 만경평야와 김제평야를 합친 만큼의 새로운 땅이 생긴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새만금 간척 사업은 1970년대부터 80년대 불어닥친 식량위기 극복을 위해서 농경지를 확보하려는 계획이었지만 생태계 파괴라는 암초를 만나면서 사업은 진통을 겪습니다.
아, 새만금.
네.
이 사업이 정확히 언제부터 계획됐나요?
이게 식량 자급이 정부의 최우선 과제였던 1970년대 초 간척과 야산 개발 등을 통한 새로운 농경지 확대가 시급했던 정부가 군산을 포함한 서해안 일대를 주목했는데요. 1971년 정부는 금강 만경강과 동진강 하구를 둘러싼 갯벌을 개발해서 새로운 농지를 조성하는 내용의 개발 계획을 수립했어요. 이 계획이 바로 현재 새만금 사업의 기원이었지만 당시에는 별다른 관심을 끌지 못하면서 무산이 됐습니다.
네.
새만금 간척 사업은 공사 중단과 법정 소송 등 우여곡절을 겪으며 계속됐고 첫 삽을 뜬 지 19년 만에 새만금 방조제가 완성됐습니다.
하지만 식량 위기가 지나가고 시대 상황의 변화 속에서 새만금의 농지 조성 목적의 사업은 산업과 관광, 경제가 어우러진 복합 공간 조성 사업으로 바뀌었고 비전은 동북아 경제 중심지와 글로벌 경제특구로 크게 변화했는데요. 사업의 명칭 또한 국제 마케팅을 위한 글로벌 name 개발에 착수해 아리올이라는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2002년으로 가볼까요?
4, 3, 2.
2002년 11월 28일 우리나라 우주개발에 있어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개발한 액체연료 로켓이 처음 성공적으로 발사됐는데요. 로켓의 이름은 KSR-3, 한국과학관측 로켓의 약자였는데요. 당시 로켓은 불꽃을 뿜으며 43km까지 올라가 오존과 지구 자기장을 측정하고 3분 51초 뒤 발사장에서 남서쪽으로 79km 떨어진 서해상에 예정대로 추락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최초의 로켓 발사는 2002년 이전에도 있었죠?
있었죠. 그런데 이때 발사가 우리나라 과학사에 중요하게 기록이 되는 이유는 액체 연료를 사용했기 때문인데 KSR-3는 액체 상태 등유와 액체 산소를 사용해서 이전까지 사용하던 고체 연료와는 달랐어요.
음.
길이가 14m, 직경은 1m로 전체 무게 6톤 정도인 이 로켓은 고체 연료를 벗어나 우리나라 우주 기술을 조금 더 발전시켰는데요. 로켓은 연료를 태워 뿜어낸 기체의 반작용을 추진력으로 움직이는 장치로 이미 10세기 중국에서 언급될 정도로 역사가 긴 발명품입니다. 그런데 초기의 로켓은 고체 연료를 사용했는데 한 번 불이 붙으면 연소가 멈추지 않아 제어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당시 과학자 로버트 고다드는 액체 연료를 사용하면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액체 연료와 산화제를 따로 저장해 두었다가 발사할 때 이를 섞는 방식으로 구조는 복잡하지만 추진력을 조절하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이 방법으로 고다드는 인간이 달까지 가는 것도 꿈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그 이론이고 기술인데 1920년 미국 뉴욕타임스에서 고다드의 논리를 두고 고등학교 수준의 과학도 모른다라고 비판했을 정도로 이 아이디어가 아주 공상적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다고 하죠.
그렇죠. 어허. 네.
그래서 이 인류가 달에 최초로 착륙한 다음에 그 뉴욕타임스에서 고다드를 비판한 기사가 틀렸다고 인정하는 정정보도를 내기도 했습니다.
오. 와, 그렇구나.
고다드는 1926년 3월 16일 휘발유와 액체 산소를 섞어서 추진하는 액체 연료 로켓 발사에 성공했고 이후 그가 개발한 방법은 더 큰 로켓에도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고안한 액체 로켓은 훗날 우리나라 연구진들의 손에서도 개발이 돼 한국의 로켓이 더 넓은 우주로 나아가는 열쇠가 되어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1월 28일에는 또 다른 역사도 많았습니다. 2000년에는 네덜란드 하원에서 세계 최초로 안락사 합법화 법안이 의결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전까지는 안락사가 없었던 건가요?
1994년 미국 오리건주가 품위 있게 죽을 권리에 관한 법을 제정을 하기도 했는데 이 법안은 소극적 안락사인 존엄사에 국한됐던 것이었다고 해요.
그럼 이때 통과된 법안으로 자연적 죽음을 넘어선 인공적인 죽음이 합법화가 된 건가요?
그렇죠. 그런데 사실 네덜란드에서는 이 법안이 시행되기 전에도 암암리에 안락사가 진행이 되고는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당시 합법화는 법제화를 통해 안락사를 관리할 수 있게 한 의도도 있었죠.
아, 그렇구나.
또 1980년에는 한일 해저통신 케이블이 개통되기도 했습니다.
이때도 국제통신 수요가 많았나요?
네, 지금에야 많은 통신망이 있지만 당시에는 넘쳐나는 통신 수요를 감당할 방법이 몇 없었거든요.
음,
총 건설비 137억 9,800만 원이 소요된 대공사였지만 그만큼 효과도 톡톡히 봤습니다. 이 해저 케이블 공사로 우리나라 통신 보안이나 품질도 크게 향상이 됐죠.
꼭 필요한 투자였네요.
네.
자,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